이 서신을 통해서 바울은 몇 가지 메시지를 보냅니다. 첫째는 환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격려하고 감사를 전합니다. 이것이 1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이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세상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는 세상입니다. 때로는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고 육체적인 고난이 있습니다. 때로는 재정적인 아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든든히 믿음을 지켜나가는 자들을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둘째는 자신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인사하지 못한 채 한밤중에 도망치듯 떠나온 것에 대해서 변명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밤중에 자기 한 몸 살겠다고 야반 도주했다는 오해를 가지고 있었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목자라고, 그래서 다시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너희를 한밤중에 떠나온 것은 내 혼자 잘 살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떻게 그 땅에 들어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는지 그 목양의 마음을 구구절절 적어 보냅니다. 그게 2장의 내용입니다. 셋째는 자기 대신 디모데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함께 몸은 비록 가지 못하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하여 내가 날마다 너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기도하고 있음을, 너희를 기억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3장의 내용입니다. 넷째는 아직 어린 성도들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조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고난 중에서도 그 아픔과 문제 속에서도 믿음을 든든히 지켜가고 있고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지만 더욱 힘쓰라는 거예요. 이게 4장의 앞부분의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죽은 자의 부활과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게 4장 뒷부분에서부터 5장 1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아직 리더십이 견고히 세워지지 않는 교회이기 때문에 리더십을 기이 여기라는 당부와 함께 환난 상황 가운데서도 성도들에게 마지막 권면의 메시지를 하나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믿고 신앙생활하기에 자유롭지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상황은 우리 믿음을 유실되게 하고 허물어뜨립니다. 삶의 갖가지 풍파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아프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러함 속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